그냥 부드럽게 스킨십에 적응하는 이러한 자세에서도 그냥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교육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네. 꾹꾹. 자, 어렸을 때 강아지 이런 식으로 보호자님 다리 사이에 끼워 놓고 싫어하는 신체 부위를 만져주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하셔야 돼요.
예. 네네.
그래야지 나중에 귀 청소할 때나 양치질할 때, 그리고 목욕시킬 때, 발톱 자를 때, 항문난 짤 때, 빗질할 때, 입질을 안 하거든요.
아, 예. 예. 아, 음.
네. 네. <laughs> 네.
얘가 원래 안 하다가 병원에 가서 한번 으르렁을 거렸거든요.
네. 그니까요.
그래서 순간 제가 놀래가지고.
네. 맞아요. 새끼 강아지 키울 때는 언제든지 이 친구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면은 물 수 있다라는 경각심을 가지고 키우셔야 돼요.
예, 예,
근데 이게 한 6개월 이후 지난 다음에 가르치려고 하면 되게 힘들어져요. 그래서 3개월 때부터 이렇게 사실상 2개월 때부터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자, 한번 볼게요.
아, 예,
자, 이렇게 다리 사이에 껴놓은 상태에서 옳지 하고 먹을 거 주세요.
옳지.
자, 그리고 뒷목 만질게요. 일단은 강아지의 시선이 항상 보호자님을 향해야 되기 때문에 시선이 위로 올라가거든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사람도 목을 치켜 세우고 있으면 목이 아프잖아요.
네, 네.
근데 강아지도 목이 많이 뭉치게 된다는 거죠.
아, 예.
그래서 목을 마사지하는 연습을 반복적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자, 할 때마다 항상 옳지 하고 먹을 거 주시는 거예요.
옳지.
예. 그 다음에 이제 귀 청소해야 되잖아요.
네.
귀도 꾹꾹 마사지 하듯이 이렇게 많이 만져주시는 거예요. 예. 또 칭찬, 옳지.
옳지.
그리고 잇몸. 잇몸 만지는 연습도 되게 많이 하셔야 돼요.
아, 예.
예, 그래야지 나중에 양치질 할 수 있어요.
예.
자, 이런 식으로 머리 뒤쪽에 손을 고정시키고 왼손은 아래턱을 받쳐준 상태에서 엄지랑 검지로 잇몸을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아, 예.
지금 시기 때는 양치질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양치하는 연습은 해야 된다는 거죠.
아, 예. 아, 예.
그리고 영구치가 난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양치질을 본격적으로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옳지.
양치질은 한 2, 3일에 한 번씩?
예.
예. 그리고 2, 3일에 한 번씩은 시켜줘야지 얘네들 플라그가 안 끼거든요.
예.
그리고 발톱. 예, 발톱 잘라야 되니까 발 만지는 연습도 계속 꾸준히 해주셔야 돼요.
아, 예.
예, 꾹꾹 만져주고 잘할 때마다 칭찬.
옳지.
네.
아, 예.
그리고 엉덩이. 엉덩이 잡으실 때는 이렇게 돌리신 후에 왼손으로 가슴 쪽 받쳐주시고 엉덩이 꾹꾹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예.
예, 좋아요.
예.
옳지.
옳지. 이걸 해줘야지 나중에 항문낭 짜는 것도 되게 수월해져요.
예.
한번 배 뒤집어 까서 눕혀볼까요? 예. 강아지 복종 훈련 시킨다고 해서 배 뒤집어 까고 이런 교육 많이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배를 뒤집어 깐다고 해서 복종 훈련이 되는 건 아니에요. 이 복종의 개념이라기보다는 그냥 부드럽게 스킨십에 적응하는 이러한 자세에서도 그냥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교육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예. 아,
네. 꾹꾹 마사지 하듯이. 옳지.
옳지.
이러면서 반복적으로 계속 칭찬해 줘야 돼요. 자, 우리 보호자님 한번 해볼게요.